아니요?
이거 갖고 머리 가운데 발라도
청년 청년.
노청년, 노청년.
노총각.
가르마 타라는 신의 계시야.
노총각.
좀 더 길러 차오로.
내 생각엔
야, 선생님 다음 달에 결혼해요.
이걸 발라도 너처럼
진짜요?
와, 축하드려요.
네. 여친도 없으신데.
너 발라준 거야.
오늘 독서세원 당했어요. 학교 독서세원.
맞아요. 이미 쌤 독서쌤이랑 우리 쌤이랑 결혼한 거 아님?
나 약간 덮어드린 느낌.
5월 6일 날 결혼하세요?
그럼 맞는데.
이거
저 쌤.
아, 잘 안.
이렇게 갈라져.
제가 그럼 10가 그려드릴게요.
그 갈라질 때 앞머리가 앞머리가.
누가 결혼하시는데? 아니, 그 구라야 구라.
쌤은 결혼하셨을까?
이거
뭐라고? 쌤은 결혼하셨을까?
이거 발라진 건가?
아, 절대 못하지.
자, 선생님 73번하고 그 다음에
걔
뭐야?
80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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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건 뭐?
아!
네.
아.
발이 있는데 의자에 넣었어.
뭘 뜯는 거야 지금 갑자기?
서운해.
쌤 5분 컷,
서운하다 진짜.
그렇지.
5분 컷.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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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그러면 어디가 뭐야?
12시부터 3시까지 저는 3시 반.
자, let's go.
쥐, 쥐.
어, 쉣.
문 닫아, 문 닫아. 얘들아, 문 닫아.
내일 쌤이랑 가서 유도쌤이랑 가서 어.
자, sin x는 10분의 1 x 적을게요.
아이씨. 내 볼펜 있냐?
뭐야?
내 노트.
내 지금 영어 몇 시부터? 영어?
자, 얘네 똑같이 y는 y는 그리겠습니다.
내일 안
현지 아픈
왜
이
싫어?
물렁.
친구야.
약간.
약간
그냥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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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그냥 냅둬.
자, sin x 그리겠습니다.
잠깐만. 너무 힘들어.
와, 진짜 그만 거지.
벌써부터 Disgusting. 진짜 역겹다 진짜.
네.
깜빡하니까
오.
와, 저 방송
물렁.
왜요?
발작 같은 거.
내 속이 물렁거리는 것과 같이 움직이고 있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짜릿하지?
네.
악마.
선생님
그
마구니가 끼셨어요. 쌤 성령의 불로 치료해주세요.
선생님 변태예요, 변태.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너 아는구나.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을 주하나, 얘를 몇 차 함수라고 하죠?
확실한 걸로 해야 돼.
네, 1차.
1차 함수라고 합니다.
예.
자, 얘는 무조건 <laughs> 몇 콤마 몇을 지나지?
쌤
성렬아, 몇 콤마 몇을 지나요?
0,0.
0,0 지납니다.
오, 아이고야.
자, 근데 얘는 최대가 1이기 때문에 얘를 는 1값 구해보겠습니다. y가 1일 때, y가 1일 때 그 x의 좌표가 뭐가 될까요?
10, 10, 10, 10.
우석은 10입니다.
뭐야?
자, 근데 얘 10을 적으려고 봤는데 파이가, 동건아, 파이는 대략 몇?
까먹었어요.
3.14.
3.141592.
3.14
왜 거기까지 알아?
3.14입니다.
야, 3.14
자, 그럼 얘는 10을 적을 건데 10은 몇 파이보다 크다라고 할까?
시.
3파이.
3파이 하면 3 곱하기 3.14 해볼게요.
누구야?
얘는 9.42라고 하겠지? 그럼 얘는 그 다음 거 3파이 적어놓고 얘 하나 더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얘 뒤에 x가 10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10을 넣었을 때 y가 1이 됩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확인해.
와, 개 조그맣네.
애들 미쳐보고 있어. 너무 짜릿해.
진짜 싫다.
자, 그러면 얘 반대쪽에서도 마이너스 10일 때 얘 마이너스 1을 만나겠네.
아, 오케이.
와,
그럼 얘도 똑같이 여기 2파이까지 그린 다음에 얘 3파이까지 한 다음에
예. 어, 귀찮다.
해서 그리겠지.
아, 공간 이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줄 거고 얘도 이렇게 그려줄 거고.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얘네 근의 개수는 결국에는 교점의 개수입니다.
이거 다 일곱
점의 개수는
점의 개수? 3개 아니야? 3개.
일곱 개요.
왜 7개야?
왜 7개냐고요? 알아서 구해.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잖아.
하나도 안 만나는데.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근데 마지막은 아니지.
하나도 안
왜 새끼야?
에이, 해놨잖아.
하나도 안 만나요?
네.
아니지, 마지막
저
아니, 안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곡선은 곡선이잖아.
안 만나요!
말하지 마.
아, 일곱이네.
저기
0, 여기서 만나잖아.
와, 졌어.
여기서 만나잖아. 여기서 만나잖아. 여기서 만나잖아.
다섯,
우리 2분의 3이랑은 안 만나요?
5등 되는 거냐고.
2분의 3이요?
네.
응, 아니야. LG가 이겼어.
아, 얘랑.
걔네
한 개 풀었어? 각지 보고.
잡고.
여섯 개.
그게 마지막 확률이 그게 되나?
마지막.
자, 선생님이 하나 물어볼게요. 숙제를 다 하고 갈래? 아니면 선생님이 내준 문제를 풀고 갈래?
내 지금 문제를
숙제를 다 하고 가요.
갈래요. 진짜 왜 이러세요?
숙제를
숙제를 다 하고 가요.
선생님
몇 개인데요, 문제?
네, 선택해요.
숙제를 다 해요.
문제 몇 개인데요?
문제 한 개.
야, 문제 15개.
아, 문제 한 개.
막 기계를 쓰는 거 아니야? 막 사인 x 막.
아.
네, 진짜 선생님이 한 문제면 저희 한 30분 풀어내는 문제잖아요.
마이너스
아이, 그렇게 안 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희 지금
그렇게 안 내요. 선생님.
숙제, 숙제.
광대가 지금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선은 80번 먼저 하겠습니다. 80번.
네.
자, 이제 부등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싫다, 싫다, 싫다.
자, 부등식은 얘 저번에 아까 했듯이 안에 있는 거 경수야 뭐 한다고?
치환.
치환할 겁니다. x-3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특수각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자, 그럼 똑같이 적을게요. 얘는 밑에다가 sin t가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할 것 같아?
특수각 구하기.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할 것 같아?
그리기.
정답입니다. y는 y를 그릴 겁니다.
정답인데? 너 굉장했어. 앞에
아, 진짜 왜 저러지?
y는 sin x 그리겠습니다. sin t 그리겠습니다.
아.
또 오른쪽에 똑같이.
수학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y는
수학을 알면 알의 힘이 축적되는 거야.
2분의 루트 3.
제.
잘 봐. 얘들아, 이제 잠깐만 앞에 볼게요. 잘 봐. 얘는 y 값이야. 얘는 y 값이야. sin y가 커요? 아니면 상수 y가 커요?
상수
상화. 사인. 사인.
sin y가 커요? 아니면 상수 y가 커요?
사인.
상수 y가 크대요.
사인이요, 사인.
사인.
아니, 사인, 사인, 사인. 부등호가 있잖아.
sin y가 커야 됩니다.
예.
됐어?
예.
네.
물어볼게.
네.
얘 상수보다 sin y가 큰 범위는 얘.
오.
아, 쭈꾸미들만
얘도 되고 얘도 되겠지.
네.
얘네 지금 뭐 할 거냐면 나 지금 t 값 구하는 거야. 얘네 범위 구할 거니까 교점 구한 다음에 사이가 됩니다. 하면
그
오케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저거 풀면 가요?
에이.
뭐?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까 문제 풀면 보내준다는 거 아니었어요?
아, 문제 풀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그게?
에이, 선생님 만들어야죠.
애들이 아까 문제 푼다는 거 아니에요?
아, 문제 풀 거야 안 풀 거야?
아, 푸는 게 낫죠. 문제 푸는 게 낫지 않아?
어? 선택할 거예요?
당연하지.
선택.
그래 선택해요.
아, 싫어요. 싫어요.
어, 그래요? 그럼 다시 골라요.
선택인데 왜 싫다?
선택 싫어요. 선택 싫어요. 선생님이 해주세요 그냥.
아니 왜 저래?
니 숙제였어?
악독해 악독해.
그러니까 저러겠지 아연아.
쟤 헤어졌어?
아니
헤어졌으니까요.
선생님 되게 그런 거에 하시네요.
쌤 기분 좋았죠?
야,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너무 어이없어.
행복해 너무?
쌤 아까 그 말 해도 돼요?
그만해, 현주야, 너 자꾸 협박하지 마.
아, 원래 한철쌤이랑 관련된 거지.
3분의 파이.
뭐야? 그걸 했어야지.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얘네 조용해, 조용해. 얘네 교점의 좌표 구할 거고. 됐어? 얘 지금 흰 노란색의 범위는 여기 지금 얘랑 범위 구한 거랑 똑같다고.
파이잖아.
얘를 구하는 게 목표라고. 됐어? 그럼 나는 뭐 할 거냐면 교점의 좌표 둘 다 구한 다음에 아까 우리 방주 했던 거 기억나?
예.
아니요.
최대한 너는 그냥 남아라.
아니 아니.
얘는 두 개 사이 범위 쓰면 정답이라고.
하나만요?
싫어.
하나가 어떻게 나와? 걔네 또 이제 뭐 할 거야? 똑같이 걔네 2n파이씩 똑같이 걔네 또 사이 범위 이렇게. 만약에 그럼 선생님 이거 하나만 구해볼게. 잘 봐. 얘 이거 파란색 구해볼게. 파란색 얘는 특수각 때문에 선생님 빠르게 구하면 몇 파이? 우리 아까 했던 거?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정답이 60도니까. 그 다음 얘는 파이에서 똑같이 뺄 거예요. 3분의 파이만큼 뺄 겁니다. 이렇게 적을 거야.
맞네요.
얘는 3분의 2파이라고 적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는 x는 이렇게 적을 거야. t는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2파이가 정답이고. 맞지? 얘 범위. 근데 얘 여기서 끝내면 안 되는 게 뭐라고 적을 거야? 정답은 3분의 파이 플러스 2n 파이 t 3분의 2파이 는 플러스 2n 파이 이렇게 적겠네. 맞아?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야? 얘 다시 x의 값 넣을 거예요.
아, 아,
어디다 먹었는다고요?
T 자리에 x의 값을 넣을 거예요.
넣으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x의 값을 다 구해야죠.
와, 이거 개봐야.
나 행복해져야지. 잠깐만.
자, 적을게요. 3분의 파이 더하기 2n 파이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크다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2파이 적은 다음에 플러스 2n 파이 적은 다음에 양변에 플러스 3분의 파이를 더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와우.
근데 이거 시험 때 어떻게 풀어요?
지금
시간 너무 오래 걸리잖아.
시간이 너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얘기했잖아. 너네 이번에 이거 부등식하고 방정식을 마스터를 안 하면 너네 무조건 시험 다 망해. 이거에다가 너네 지수함수, 로그함수 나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이번 너네 중간고사에 무조건 그거야. 하이라이트.
고이는 진짜 another level이다.
뭐 어떻게 해? 이러니까
얘들아, 근데 고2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이 고2가 지금 이게 수능이 들어가는 시험 범위여서 고2라고 완전 달라져요.
고1 때 더 고1 때도 어려웠는데.
근데 기말 때는 이거보다 어려워요, 쉬워요?
기말 때는 기말이 문제가 아니야. 너는 수투가 지금 끝장나.
수트가 뭐예요?
2학기 때요.
2학기 때 하는 거야.
그 정도예요? 이거보다 더 원하더예요?
이것보다 더 원하던 게 걔네들 거기는 그냥 그래프를 계속 그려.
진짜
싫다. 하고 싶다.
지금 포기하고 사탕을 하는 게
웃기고 있네. 근데 얘기하지만 이거 그릴 수 있는 사람만 그려서 너네 다시 한번 얘기해. 고2 때 포기하는 애들 엄청 많아.
아, 할만해.
이거 그리기만 하면은 진짜 엄청 포기해 디바.
일단 일단은 포기해야 이거네. 할만해, 할만해.
고1 때 포기했는데.
자, 이거 그리겠습니다. 예. 3분의 파이. 파이 저거. 3분의 2파이.
주법이야, 주법 같이.
저렇게.
저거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3분의 파이 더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성렬아, 앞으로 와.
저 그냥 하면
네, 불쌍하지 않아요?
딱 성렬이가 수학 포기하는데 다시 말했는데 바로.
네, 이제 울어요.
앞으로 와.
진짜. 와, 에바네.
성렬이 막 상담하고 싶다는데요.
누구랑? 그걸 또 대답해주는.
네.
제니
한 번도 안 찍었어.
내가 셀카 보내주잖아, 너.
아,
싫어.
자, 여기까지 해놓고.
너 벌써 풀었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야? X의 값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 보면
0부터 여기 뭐 한다고? 2파이 또 n에다가 뭐 넣을 거야?
0
0 넣을 거고 n에다가 넣을 거고 각각 값 구하시면 알파, 베타 값
1
네, 뭐야.
예.
할만하네. 딱, 딱.
나도 풀어보라고 해요.
아이고.
자, 문제 내겠습니다. 야, 너네 문제를 할 거야?
누구야? 아니요.
선택, 선택, 선택.
선택이 뭐죠?
선생님, 문제 한 번
야, 문제를 풀고 가면 쟤도 풀고 가잖아.
아, 그러네. 선생님, 문제.
아봉!
아봉!
선생님 개인마다 다르게 해요.
단체예요, 단체.
자, 문제 적겠습니다.
싫어요. 와! 와!
탄젠트요?
저거 개 아니에요? 클대자 아니에요?
아니,
한번 봤어, 한번 봤어.
아니 이거 아니죠.
아, 흥분할까 그냥 지금. 아, 싫어요 선생님 그거.
자, 가자.
아이씨.
네, 저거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에요?
네.
야호. 뭐가 야호야 야호.
나 탄젠트 그래프 못 그리네.
네.
아니 지금 어디서부터가 좀 어려운데?
3분의 루트 3이 어떻게 나와?
30도요.
아,
예.
정말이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영상 여기까지.
왜 저러고 있어?
왜 저러고 있어? 야, 이 와중에 이러.
쌤 무서워요.
제발지.
돈벌레 같아.
야, 누가 찍었는데 누가 찍었냐?
오늘 대충 한 거 오늘 알려줬어. 선생님이 이때까지 안 알려줬다가 오늘 알려주고 나서 지금 오늘 관련해서 푸는 거야.
돈벌레다 돈벌레.
너가 지금 모르는 거는 당연한 거야.
위로해 주신
그거 탄젠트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닌 것 같아. 정근선 위에서 하는 거야.
여기가
멘트 받았어.
여기가 2파이.
그냥 영상 멈춰도 돼요?
네.
아, 정근선.